자, 오늘은 공이라는 낱말에 뜻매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뜻매김이라는 낱말의 뜻도 <laughs> 나중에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릴 텐데, 오늘은 그냥 뜻이라는 것은 따로 떨어져서 이렇게 갈래갈래 떼어놓은 것, 이 정도로 이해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긴다라는 것은 어떤 자리에다가 묶어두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 뜻이라는 것이 낱말이 하나 있을 때 그 낱말이 이렇게도 떼어볼 수 있고 저렇게도 떼어볼 수 있고 갈래갈래로 떼어낼 수 있겠죠. 떼어냈는데 그것이 따로 무더기를 이루고 또 하나의 이제 자리를 갖고 이렇게 빨강 파랑 이런 식으로 하나의 범주 분류화될 수 있을 때 그것을 이제 뜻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뜻을 이제 여기다가 이제 매겨놓고 자리를 지정해주고 또 이렇게 자리를 지정해주고 하면은 A, A, B, C, D가 서로 서로 이제 자리마다 이렇게 서로 관계를 맺기 때문에 좀 더 뜻이 명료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뜻매김은 그렇게 서로 따로 떼어질 수 있는 것들을 떼어내 가지고 서로 하나의 범주와 분류화 해서 큰 지도를 만드는 것과 같다, 이렇게 이해해 보시고 제가 나중에 또 <laughs> 설명을 좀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공이란 낱말 자체의 뜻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이라는 낱말을 이제 파자, 그 낱말 하나하나를 한번 헤쳐보는 거죠. 헤친다라는 것은 해뜨려 본다, 이렇게 풀어낸다, 이런 뜻입니다. 헤쳐 풀면 어떤 낱말이 들어있냐면, 아까 우리 이제 사사할 때 그 사의 의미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예, 그 팔을 안으로 구부린 모양이죠. 사사라고 사자라고 우리가 쓰는데 이제 아름사라고도 쓸 수 있네요. 그죠? 구부릴 사라고도 하고 두 팔 사라고도 할 수, 뭐 어쨌든 뭐라고 하든지 간에. 다음에 이제 여덟 팔자인데 이 팔이라는 뜻은 원래 나눈다 이런 뜻입니다. 나누어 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공이란 낱말은 그걸 이루는 짝의 낱말부터 예사롭지가 않군요. 무엇인가 내가 갖고 있었던 나의 소유물을, 나의 아름을 나누어 준다 이런 뜻이군요. 공이라는 것은 누군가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준다, 나눠준다는 뜻을 그 낱말 자체로 그 뜻을 갖고 있군요. 대단히 우리가 심오한 뜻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두 낱말을 그냥 단순히 우리말로 바꿔놓으면 아름, 나눔이 되겠습니다.
뭐 쉽죠, 그죠? 아름이라는 뜻을 이해하면, 아름은 나만의 것이구나. 아름, 나눔, 나눈다라는 것은 나누다 하면 나아지게 한다. 쪼개가지고 그 안에 있는 것들이 나누어지도록 낱낱으로 분리되는 거죠. 낱낱이 되게끔 해주는 거. 이것이 나누다입니다. 물론 이 잘못 나누면 부서지겠죠. <laughs> 그렇게 부서뜨리는 것이 아니고 낱낱으로, 나눌 수 있는 낱낱으로 되게 해주는 거. 이것이 나눔입니다. 그러니까 부수거나 뭐 깨트리는 것이 아니고 그 안에 나름대로 서로 이렇게 떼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어떤 틈이나 또는 그 사이에 사이가 있을 때 나눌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나눔이라는 개념으로 이해하면 아름, 나눔이 공이라는 낱말의 그냥 직역이라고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배병삼이라는 분의 연구 결과를 가져오면, 자, 사와 공은 한비자에게서 배사라는 핵심 개념으로 이해가 됐다. 이게 이제 아주 중요한 연구 결과입니다. 자, 공이라는 낱말은 배사다. 그러니까 사와의 관계는 맞는데 배사라고 했으니까 비사가 아니군요. 사가 아닌 것이 아니고 배사다. 사를 물리치는 거다. 이렇게 이해되군요. 아하, 사가 아닌 것이 아니고 사를 물리치는 것이다. 거부하는 것이다. 완전히 이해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사가 아닌 것이 아니고 사를 물리치는 것이다. 멀리하는 것이다. 그럼 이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자, 설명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사라는 개념을 우리가 이제 부족 시대에 사냥꾼 문화에서 왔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저는 이것이 농사꾼의 용어라고 이해를 하는데, 배병삼 선생님은 막 이제 그 고래 사냥이라든지 특히 고래 사냥에서 이 낱말이 좀 설명이 잘 된다고 보신 것 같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고래를 잡으러 바다로 떠났습니다. 이제 우리 배를 타고 여러 척의 배를 타고 고래잡이를 이제 하러 가죠. 고래 한 마리를 잡아오면은 뭐 겨울을 날 수 있잖아요. 또 고래 같은 경우는 기름을 쓸 수 있어서 불을 밝힐 수가 있고 굉장히 중요한 식량원이자 또 문화생활의 척도가 되는 거였죠. 여러 명이서 이제 공동으로 이제 그 사냥을 해야 되는데, 물론 이제 배 기술, 또 이제 그 그물 기술, 또 이제 이제 창기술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한데 어쨌든 협동해서 사냥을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그런 마을 전체에, 부족 전체의 운명이 걸린 그런 생존의 싸움이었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냥을 나갔다가 그 사냥에서 어떤 공로를 세운 사람만큼 중요한 공로를 세운 사람에게 더 많이 주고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 좀 적당히 주고 하는 방식으로 저마다가 기여한 만큼, 이바지한 만큼의 몫, 이바지 몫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바지한 몫에 따라서 그 몫만큼 나눠주는 거. 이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정의의, 저스티스의 핵심 개념이죠. 정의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면 또 아주 어려운 논의가 생겨나는데요. 어쨌든 플라톤이 말하려고 했던 정의의 서양 철학의 핵심 개념이 그거였죠. 마이클 샌델이 얘기하려고 했던 것도 그거고요. 저마다에게 저마다의 몫을 주는 것을 정의라고 했습니다. 공의라는 것이 바로 그런 뜻이라는 거군요. 그런데 이때 말하는 저마다에게 저마다의 몫을 주는 것을 한비자는 공의라고 부르지 않고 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하, 사라는 것은 저마다에게 저마다의 몫을 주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했군요. 그럼 서양에서는 이것을 저스티스, 정의, 올바름이라고 불렀는데 한비자는 것을 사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낱말이 다르게 이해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마음이 좀 새겨 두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공의라는 게 뭐냐? 공의라는 것은 내 몫으로 챙기는 것이 아니고 우리 모두의 몫으로 따로 떼어놓는 것이다. 아하, 공의라는 것은 내 몫을 떼어놓는 것, 아름을 떼어놓는 것, 나누는 것이다. 여러 명이서 십시일반으로 떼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두레 때 그런 걸 많이 했잖아요. 향약 두레 이럴 때. 예? 여러 사람이 몫을 떼가지고 고아에게 주고 호래비에게 주고 과부에게 주고 마을 단위로 살림을 서로 살면서 마을 살이를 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명이 십시일반으로 먹을 것들, 입을 것들을 떼어가지고 그 어려운 이웃에게 나눠준 것, 이것이 바로 공의였군요. 그러니까 공의라는 게 뭐냐면, 자, 이렇게 제사라든지 군사라든지 정치 등 모두가 함께 해야 할 어떤 일에 쓰일 수 있는 어떤 것, 그것을 위해서 저마다에게서 떼어내서 모아둔 것, 그것이 바로 공의군요. 아하, 공의라는 것은 그러니까 저마다의 몫을 가지고 온 것, 떼어낸 것이군요. 그래서 드러낸 부분이라고 쓰셨는데, 자, 사라는 것은 저마다가 차지할, 챙기는 몫이고, 차지하는 자기 몫이고, 공의라는 것은 모두의 몫이군요.
아주 구분이 명료합니다. 이해가 되셨죠? 사라는 것은 내 몫이고 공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의 몫이고, 근데 우리의 모두의 몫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사, 나의 몫에서 아름에서 따로따로 떼어가지고 필요에 의해서 우리 모두가 쓸 것을 한데 모아둔 것, 이것이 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공이라는 것이 사와 반대되거나 대립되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반대로, 자, 공이라는 것은 사를 추구하려는 마음과 이런 행동을 물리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현재의 이해는 완전히 옛날 한비자의 생각하고 비교해보면 전혀 다른 이야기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연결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사라는 것은 챙기는 것이고 공이라는 것은 베푸는 것이기 때문에 챙긴다, 차지한다, 베푼다, 나눈다. 방향은 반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과연 배척이냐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배사라고 했을 때 이 배도 기본적으로 배척의 의미는 아닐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걸 좀 나중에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것은 내 몫을 지나치게 챙기려고 하는 것을 멀리하는 태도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우리 모두를 위해서 내 것을 좀 희생하는 것. 그래서 지나치게 내 몫으로 이기주의자처럼 자기 몫부터 챙기려고 하는 이런 태도가 아니라 내 몫도 챙기지만은 내 몫을 떼어서 우리 모두의 몫으로 넘겨주는 것. 그러니까 그것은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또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는 이렇게 서로 어울림 개념이지 반대 개념은 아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공의 두 번째 뜻 한번 보겠습니다. 공이라는 것은 그 이후에 이제 진한제국 이후로 넘어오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공이라는 것은 통치자 개념으로 바뀌게 됩니다. 수장. 수장이라는 게 우두머리잖아요. 머리가 있으면은 꼭대기 머리가 있고 중간 머리가 있고 아랫머리가 있고 목이 있고 뭐 어깨, 뭐 허리, 발바닥이 있고 그렇게 했죠. 그죠? 몸으로 비유하자면은 꼭대기로부터 발바닥까지 높낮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공이라는 것은 다스리는 사람들, 통치자 계급을 말하는 하나의 지칭어였군요. 그러니까 공이라는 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이제 공이라는 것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 통치자를 얘기하다 보니까 국가, 조정, 관사 이런 말로 확장돼서 쓰이기 시작합니다. 아, 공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사람을 지칭하는 말에서 그 사람이 다스리는 어떤 지위라든지 또는 영역으로까지 확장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공의 영역이 확장되다 보니까 국가라든지 또는 관청 또는 어떤 그 관직이란 개념으로 확장되다 보니까 그것이 아닌 것으로 사 개념이 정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공사가 마치 반대 개념인 것처럼 얘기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사의 영역은 사가, 아람집, 내 집 이런 뜻이고, 사인, 내 사람, 우리 가족 이런 게 됐고, 사사, 내 개인적인 일, 오늘날에 뭐 이렇게 다 분리돼서 말이 따로 쓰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공사가 구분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공이라는 것이 정치 개념으로 쓰이면서부터 나머지는 그 반대되는 영역을 사로 쓰게 됐다. 그래서 공이라는 것은 정치에 입문하는 사람이 가져야 할 태도로 이해가 됐습니다. 개인주의적으로 자기 몫을 챙기려고 하는 이런 태도를 버릴 것. 그래서 아름을 멀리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 또는 이것을 물리치는 태도. 그래서 사와 대립하는 하나의 영역으로 공이 자리를 매김하게 됐다. 그래서 공직에 나가는 모든 사람은 이 사를 멀리해야 할 것을 의무로 갖는 그런 하나의 또 문화 또는 가치관이 생겨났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이제 심혈을 기울이는 부분은 이제 여기부터입니다. 자, 그럼 이제 공을 우리말로 뭐라고 바꿀 수 있을까요? <laughs> 또는 바꿔야 되나요? 이렇게 이제 물을 수도 있는데요. 저는 두 말 같이 쓰자는 쪽입니다. 공이란 말도 쓰시고요. 필요할 때는 당연히 써야죠. 그리고 우리 전통 속에 남아있는 것이고 그 안에 엄청난 보물들이 들어있잖아요. 공이란 말 잘 이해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을 공이라고 그냥 써가지고는 그 뜻이 잘 이해가 안 돼요. 그 뜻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봅니다. 그러면 그 뜻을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게 우리의 말살이의 핵심이라고 한다면은 좀 쉬운 말로 좀 바꿔줄 필요가 있겠죠. 쉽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뭐 쉬운 말을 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다 근거가 있어야 되니까. 자, 공은 그럼 우리가 뭐라고 불렀을까요? 우리의 조선시대 우리 선배들은 공을 우리말로는 뭐라고 새겼을까요? 이렇게 한번 물어볼 수 있겠죠. 이 물음을 물으면 나름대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묻지 않았기 때문에 못 찾은 거죠. 자, 그럼 공의 우리말 뜻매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실입니다. 구실이란 말은 <laughs> 글쎄요, 이게 제가 어릴 때 이제 많이 이제 그 부모님께도 좀 들었던 이야기인데요.
사람이 사람 구실을 해야 된다는 말을 좀 많이 하셨어요. 그런 말씀을. 근데 사람 구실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돈 벌어야 된다, 또 공부 잘해야 된다, 이런 뜻으로 전 두 가지로 이제 많이 알아들었는데요. 사람 구실을 한다는 것은 효도하고 이런 거, 부모님 잘 모시고 이런 거 하고, 그다음에 이제 공부 잘해서 성공하는 거, <laughs> 성공한 뒤에 돈 버는 거, 이것이 이제 사람 구실이라고 전 이해를 좀 했었어요. 그때는. 음? 구실이란 낱말이 또 뭔지도 잘 모르겠고, 응? 근데 이제 구실이란 말을 쭉 찾다 보니까 아주 흥미로운 연결이 생겨나더라고요. 공이라는 말을 우리가 조선시대는 그 위라고 새겼습니다. 근데 그 위라는 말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 위가 뭐냐? 그 위? 아래? <laughs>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아, 위라는 개념은 있겠구나. 위. 아, 뭐 관청이라는 것이 보통 높은 곳에 있었으니까 예전에는. 어? 또 이제 관청이라는 것이 높은 분이 계신 곳이니까 높다라는 말을 쓸 수 있는데, 그래도 그 위라는 건 이해가 안 되잖아요. 또 구의라는 말로 썼으니까 구라는 건 한자처럼도 보이고 도대체 이 말의 뜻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이 결국은 구의라는 것이 관청이었는데, 이 말이 결국 구의실이라는 말로 쓰였고, 이 구의실이라는 것이 그 관직을 일컫는 말이었는데, 자, 우리말 가운데 지금은 쓰이지 않는 말인데요. 밭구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밭구실이라는 말은 세금의 우리말이었습니다. 글쎄, 세금을 밭구실로 낸다는 얘긴 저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연구하면서 알게 된 거죠. 그렇다면 구실이라는 것은 아하, 세금을 걷는 일과 관계가 됐군요. 마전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죠. 그죠? 돈을 걷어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 관료죠. 관직에 있는 사람들, 관청에 있는 사람들. 이들이 이제 일종의 밭에 와가지고 뭔가 구실을 가져간 거죠. 근데 그것을 걷어가는 사람도 구실이라고 했고, 걷어가는 돈도 구실이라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분리가 명확히 구분이 안 됐던 거죠. 그러다가 사람 구실이란 말의 경우에 오면은 조금 좀 다르게 쓰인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사람 값을 해야 된다, 이런 뜻이군요. 아니, 사람 구실을 한다는 건 뭐냐면 사람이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해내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떤 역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아버지라면 그 사람이 아버지 노릇을 제대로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람 구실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실이라는 것은 결국은 그 사람이 맡은 일을 제대로 해낸다 이런 뜻으로 쓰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같이 쓰인 거죠. 그 사람이 해내는 일, 또 그 일을 하는 사람. 아하, 사람과 그 일이 구분이 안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구실이라는 말에는 그 일을 하는 사람과 그 일이 구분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금이라는 말과 세금을 걷어가는 사람의 이 구분이 안 됐던 것처럼, 아하, 구실이란 말 이렇게 그래서 애매하게 쓰였던 거군요. 애매하다는 말 이해하시죠? 네, 가리키는 대상이 이건지 저건지 분명하지 않을 때 애매하다라고 우리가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밭구실, 사람구실 또는 어떤 관청에도 쓰일 수 있고 사람에도 쓰일 수 있고 그 사람을 가리키는 그 사람이 하는 일도 쓰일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쓰이다 보니까 너무 애매합니다. 근데 이 모든 경우에 공통된 경우가 뭐가 딱 하나 있는데 뭐냐면 어떤 노릇이나 역할 또는 책임을 떠맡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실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말하면 떠맡음입니다. 책임이라는 뜻입니다. 떠맡음. 어떤 일을 떠맡은 거죠. 그러니까 돈 거두러 간 사람은 돈을 떠맡는 일을, 돈 걷어오는 일을 떠맡는 것이죠. 그리고 그 떠맡는 것은 하나의 행위이기 때문에 사람과 또 그 사람이 하는 어떤 행위의 대상이 구분되지 않는 거죠. 해가지고 구실이라는 개념의 핵심은 어떤 일을 떠맡는다라는 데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낱말은 관리라는 낱말에 있었습니다. 관리라는 낱말은 관과 리가 구분되는 말입니다. 자, 관리는 관과 리가 구분되어 있는데 관직에 있던 사람을 통틀어 얘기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관이라는 사람은 보통 벼슬 아치란 말로 불렸고, 리에 속하는 사람은 구실 아치로 좀 구분됐습니다. 아하, 관리라는 말은 벼슬 아치와 구실 아치로 둘로 나뉘어 가지고 쓰였군요. 아치가 뭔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은 그런 일을 하는 사람, 뭐 양아치? <laughs> 이렇게 할 때 이제 무슨 아치가 붙잖아요. 아치라는 말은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을 주로 나타내는 말인 듯 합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 토박이 우리말은 아닌 것 같고, 누르하치처럼 뭔가 어떤 일을 맡은, 관직을 맡은 사람을 얘기하는 그쪽 계통, 몽골 쪽 계통에서 온 게 아닌가 좀 추측은 하는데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사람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관리라는 것이 벼슬의 일을 하는 사람, 벼슬을 맡은 사람, 또 구실아치는 구실을 맡은 사람, 요렇게 어떤 사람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이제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구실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자기 해야 할 일을, 의무를 이렇게 떠맡은 경우를 얘기하는 것이다. 공이라는 건 그러니까 아하, 구실이군요. 어떤 일을 떠맡는 것이군요. 어떤 관직을 떠맡는 것이 공입니다.
이렇게 낱말 자체의 뜻이 그렇다는 겁니다. 지금 저희가 문제로 삼고 있는 것은 공공이라는 결합어, 다물린 낱말이기 때문에 이 공 한자 하나의 낱말만 가지고는 공공이라는 이 다물린 낱말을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하나 이 공이란 낱말 자체의 뜻은 일단 첫 번째 구실이란 말로 이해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자, 벼슬이란 낱말로 한번 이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벼슬이란 낱말은 오래전부터 쓰였던 말인데 볕이라고도 쓰이고 또 닭의 벼슬이 이렇게 또 있죠, 그죠? 이렇게 뿔뚝 튀어나와 가지고 붉은색으로 이렇게 나와서 닭의 어떤 중국 가면 그것은 이제 붕새라고도 하고 봉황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우리는 달기라고 부르죠. 달기라는 말은 굉장히 오래된 낱말이고 또 그 뜻도 우리가 얘기한 지금 잡아먹는 그런 치킨의 의미의 그런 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도 뭐 기회가 되면 나중에 한번 소개해 드릴 때가 있을 것 같은데, 달기라는 낱말은 이런 밝음을 불러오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이 벼슬이라는 낱말은 작, 군, 관으로 쭉 나뉘어왔는데 다 사라지고 나중에 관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리 할 때 그 관이 벼슬이라는 낱말로 남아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 벼슬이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이제 뜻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공평과 무사입니다. 우리가 공평 무사를 붙여 쓰고 있지만은 둘은 분리해야 좀 좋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공평과 무사는 붙여 쓸 수도 있지만은 일단은 분리해서 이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공평이라는 게 공이 또 쓰였으니까 공에 대한 설명에 또 공평이 쓰였으니 참 이것을 제대로 뜻매김하기는 쉽지가 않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평이라는 말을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냐. 평이라는 것은 일단 그 평평하다는 말 속에 잘 나타나 있긴 한데요. 고루두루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루두루. 그러면 공이라는 것을 제가 아까 위에서 나눠준다, 베푼다 이렇게 했으니까 고루두루 나누기 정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골이라는 것이 있고 고루가 있고 고루가 있고 둘이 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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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레가 있으니까 고루와 두루의 뜻만 알면 공평이라는 낱말의 뜻도 쉽게 우리가 우리말로 바꿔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평이라는 것은 고루 나누기 또는 두루 나누기, 이 둘을 합쳐서 고루 두루 나누기 이렇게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고루라는 건 무슨 뜻일까요? 우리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밭, 고랑, 이랑 이런 거 김을 안 매 보셨잖아요. 밭에 가면은 고랑이 있고 이랑이 있습니다. 이랑은 일어난 것이고 고랑은 골로 패인 거죠. 이렇게. 예. 골짜기에는 골이 있어서 물이 흘러내려오죠. 그러니까 골이라는 것은 굴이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굴 파여 들어간 걸 이렇게. 예, 그러니까 솟은 게 아니고 매가 아니고 매는 이렇게 솟아 오른 것이고 그 매와 매 사이에 이렇게 골짜기 움푹 들어간 곳, 이것은 골입니다. 그러니까 골이라는 것은 나뉘어, 이것과 저것이 나뉘는 그 사이를 얘기하는 거군요. 요 사이사이에 모두란 뜻이 되겠고, 자, 두루라는 것은 둘레둘레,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위 아래, 빠짐없이 이렇게 쭉 모든 곳을 이제 두루두루 다닌다, 돌아다닌다 할 때 그 두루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두에게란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마다 모두, 저마다에게 모두, 사람에게 사, 저마다에게 주어야 할 것을 주고, 또 그 사람이 마땅히 받아야 할 몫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 같이 우리 사회에 우리 이웃으로 사니까 이웃에 사는 정으로 또는 어려움에 처한 그 어떤 불우한 불쌍함으로 도와주려는 마음으로 나눠주는 것, 이것이 두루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루와 두루 나눠주는 것은 공평이다. 무사라는 거는 아까 아름 없음이라고 이제 분명히 쉽게 설명을 했습니다. 아름 없음인데 핵심이 뭐냐면 치우치지 않는다가 원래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사라는 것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다, 또는 조금 배사라는 의미로 쓰면 아름을 물리친다, 자기의 이익을 좀 지나치게 챙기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무사입니다. 그러니까 공의 중요한 특징은 두 가지이더라. 하나는 고루 두루 나누어 주는 것, 또 하나는 지나치게 자기 몫을 챙기려 하지 않는 것. 그래서 아름을 이렇게 내세우지 않는 태도, 이것이 바로 무사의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고루두루 나눔의 의무를 진 사람, 이 사람을 구실아치와 벼슬아치라고 볼 수 있겠다. 그러니까 공이라는 것은 크게 우리말로 구실과 벼슬이라는 말로 이제 바꿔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상해요. 낱말 뜻 자체는 좀 이해가 됐는데, 그래도 이게 도대체 공이 구실이고 뭐 벼슬이고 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제대로 된 우리말로 바뀐 거 맞나요? <laughs> 이렇게 이제 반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은 공을 좀 더 현대적으로 우리 현대인들이, 한국 사람들이 현재를 살아가는 오늘날 사람들을 저는 오람이라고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오람이 제대로 좀 그 뜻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의 말로 좀 바꿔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말로 제가 한번 바꾸기 위한 노력을 좀 이제 했는데요. 그건 다음 시간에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제 우바 갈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